이번 연도에 진짜 문서 잡을 수 있어요. 문서 잡을 수 있는 거는 제가 오늘 이번 달에 뭐 이번 연도에 땅을 산다거나 내가 오늘 집에 이사를 가야 된다. 그러신 분들 내가 금전이 조금 부족해. 그럼 어떡하노? 돈을 빌려야 되잖아. 금전으로 빌려려 그러면은 내 지인한테도 좋고요. 가족도 부모님들한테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내 잘 보는데. 직장 때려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대회 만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네이버에서 별상신궁 찾아주세요. 간단한 상담 10분에 2만원, 자세한 상담 20분에 4만원. 네이버에 별상신궁 전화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세요. 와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신가요?
대구에 있는 별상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2026년 띠별 운세인데요.
네.
돼지띠 신년 운세 과연 어떨까요?
돼지띠. 아, 진짜 입이 문제세요. 진짜 입이 문제세요. 돼지띠 분들 인간의 구설로 진짜 많이 시끄러우셨을 텐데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늘 시끄러운 소리가 나셨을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저거들끼리 쌩 난리를 지긴단 말이야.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잘하든 못하든 간에 자기들 입에서 계속 내 이름 오르락내리락 거려요. 나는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내가 뿐만이 아니라 내 배우자든 내 가족이든 그런 분들이 또 구설수로 계속 따르실 수도 있으세요. 내 몸이 탈이 나면은 복이 흩어진다고 하죠. 이번에는 작은 통증이라도 작은 통증 목 디스크도 좋고요. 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 가족에 내력이 없는데 내 이상하게 폐가 문제가 있다, 폐가 기침 소리가 조금은 남다르다 하시는 분들 얼른 얼른 병원 가셔서 검진 한번 꼭 받아보세요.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분들은 더더욱 사람들을 잘 한번 훑어보세요. 이 사람 동업자를 만나시면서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도 많으실 수도 있고요. 돈이 줄줄 새어나가기도 하세요. 사업을 하실 때 처음에는 잘 되다가 그 다음에 힘이 쭉 빠져가지고 마지막에는 내가 뭐 힘도 막 빠져서 아무것도 안 돼. 그럼 다 놓치게 되어 있어요. 시작하시려고도 꼼꼼하게 한번 알아보시고 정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 가게랑 저랑 잘 맞는지 그것도 모르겠다 하시면 이 가게 주소를 줄줄 읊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럼 저 이거 제 가게 주소를 엄마야 아빠한테 맞다 안 맞다 제가 그것도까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진짜 나쁜 이야기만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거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
왜냐하면은 이번 연도에 진짜 문서 잡을 수 있어요. 문서 잡을 수 있는 거는 제가 오늘 이번 달에 뭐 이번 연도에 땅을 산다거나 내가 오늘 집에 이사를 가야 된다. 그러신 분들 내가 금전이 조금 부족해. 그럼 어떡하노? 돈을 빌려야 되잖아. 금전으로 빌려려 그러면은 내 지인한테도 좋고요. 가족도 부모님들한테 진짜 좋아요. 특히 닭띠나 말띠 분들 내 지인이 있잖아. 그럼 무조건 한번 던져봐봐. 특히나 4월달, 9월달 돼서는 내 오늘 진짜 돈이 이렇게 없어요. 내 진짜 꼭 빌려주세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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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